볼게요. 이씨, 격자 하나도 안 보여. 보는 종류가 미치겠네. 이거 확대하면 보이려나? 보이나? 이씨, 하나도 안 보여. 아, 흐릿하게 보여. 그래도 보여. 일단 지금 C 벡터를 이하 A 벡터를 이하 뭐를 가지고 표현하래? BC를 A로? 아, BC를 가지고 A로? A를? 뭐?
B를 AC.
아, B를 AC로. 자, 그러면은 지금 이 문제는, 이런 유의 문제는 격자가 있고 뭐 평행사변형에서 있는 어떤 그런 문제들, 그러니까 요거지. 평사에서도 요런 문제가 있었어. 요렇게 해놓고 비슷해, 비슷해. 그래서 지금 이 문제에서 중요한 거는 내가 새로운 벡터를 설정하셔야 돼요. 뭔 얘기냐면, 아이씨, 나도 격자에서 안 보이긴 한데, 자, 보자, 보자. 여기 한 칸이 어떻게 된, 이게 한 칸이구나. 선생님 그냥 여기 보이는 대로 해줄게. 맞나? 맞다. 지금 요 녀석을 내가 A, B, C 썼구나. 요거를 P 벡터라고 할게. 요거를 Q 벡터라고 할게. 그러면은 이미 A, B, C도 전부 다 P와 Q의 벡터의 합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.
근데 그렇게 풀었는데 답지에서는 그 이렇게 화살표 있으면 여기 맨 밑에를 시점으로 두고 그냥 네,
맞아요. 여기를 시점으로 두고? 그래서
그렇게 해서 그냥 수를 좌표를
이게 성분이면은 그렇게 푸는 게 맞아. 그래서 지금 쌤은 기존에 원래 너희가 풀었던 방법대로 지금 알려주는 거고, 이게 성분으로 가면은 이거 다 좌표 설정해서 풀면 돼. 그럼 성분으로도 보여줄게. 그럼 일단 이 방법은 이해는 된 거야? 그래서 그래도 일단 말은 한 김에 조금 더 얘기해 보자면, 다시 한번, 그러니까 A를 BC로, A를 BC로, 아, B를 AC로.
B를 AC.
오케이, 그러면은 A 벡터는 그 느낌상 P 벡터 하나에다가 지금 요게 Q 벡터 두 개가 될 것 같아, 그지?
네.
이렇게 표현한 거고, 그 다음에 얘는 지금 보면은 두 칸 같다. 요렇게 마이너스 2P 벡터에다가 느낌이 하나, 이씨 뭐야, 몇 칸이야 이거?
다섯 칸.
다섯 칸이야?
네.
그래서 아래로 그러니까 마이너스 5 Q 벡터를 표현했고, 그 다음에 얘도 오른쪽으로 얘가 다섯 칸 맞아?
네.
5P 벡터, 그 다음에 요건 이렇게 줘야지. 네 칸 4Q 벡터 맞아?
네.
요렇게. 그래서 지금 C 벡터에 M이 곱해져 있나 N이 곱해져 있나?
아니야? 뭐 다른 거 구해졌어?
Q요.
이씨, 그러면 안 돼. 그러니까 아무튼 그냥 뭐 B 벡터는 MA 벡터 더하기 NB 벡터라고 한다면 방금 전에 구했던 요 벡터들을 다 PQ 벡터로 다 바꿔주고, 그 다음에 문제에서 중요한 거는 현재 요 P 벡터와 Q 벡터는 뭐 하지 않아? 평행하지 않거든. 평행하지 않으니까 벡터의 상등으로 바꿔 풀면 돼. 근데 이제 이게 성분을 공부한 상황이면은 아, 이게 좀 복잡한 풀이라고 느껴질 수도 있어. 가장 기본적인 풀이지만 그럴 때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여기를 원점으로 잡아서 시점이 원점인 위치 벡터로 다 바꿔버려. 종점의 형태로. 그러면은 얘는 지금 요 의미로 보면은 5,4가 되겠지? 5,4. 그래서 P 벡터는 5,4 쓰시고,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지금 얘가 원점으로 평행이동되면 왼쪽 두 칸에 아래쪽 다섯 칸을 가는 거잖아. 그치? 그럼 따지고 보면은 C 벡터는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5 벡터가 되는 거지. 종점으로만 벡터를 표현하면 되니까. 해서 마찬가지로 A 벡터. 그럼 A 벡터는 오른쪽으로 하나 위로 둘이니까 1,2가 되겠네. 그래서 이것도 그대로 집어넣어서 벡터의 상등으로 푸시면 돼요. 됐어요?
네.
자, 또.